이애순 집사입니다. 제가 2010년도에 처음이어서 그렇게 아파 본 지가 막 이제 회사 전 그때 상담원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자세가 막 불균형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아파서 이제 병원에 가서 MR을 찍었더니 좌골신경통 3, 4번 연골이 3분의 1 정도 내려왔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정형외과 입원을 해가지고 뭐 시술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지도 모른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날 하루 저녁 자고 그 이튿날 바로 또 당회장님께 기도를 받고 그때 막 그 주일예배 드리러 또 그 댁에서 내려오시는 그 자동차 내려오시는 찰나에 바로 또 이렇게 손 내밀으셔가지고 기도 머리에 안수해 주시더라고요. 기도 받고 완전히 나아서 그 후로 한 12년 동안 한 번도 허리 아파서 병원에 간 적도 없고요. 허리 아파 본 적이 없어요. 예, 또한 또 2023년도 연령대가 있어서 그런지 고혈압도 있었고요. 장상피 화생도 있었고 또 부정맥까지 살짝 왔었어요. 근데 이것 또한 열심히 회개하고 또 기도하고 3월에 은사 집회 때 또 대님께 기도받고 지금까지 전혀 아프지 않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 이제는 앞으로 열심히 성경도 또 읽고 또 당회장님께서 남겨놓으신 설교 말씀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 설교 말씀도 요약하고 또 마음에 또 새기고 해가지고요. 많은 영혼들 전도하고 또 천국까지 같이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여태까지 돌봐주시고 은혜 주시고 축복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